네 개 더니까 더 이상 그릴 필요 없지. 그 다음 수소 하나씩 요렇게 그려주면 끝. 됐어? 그럼 봐. 얘들은 결합이 몇 군데야?
네 군데.
네 군데네. 무슨 결합이야?
단일 결합.
다 단일 결합이라고. 요렇게 해서 얘들은 단일 결합 몇 개?
네 개.
네 개.
네, 메테인은 단일 결합 네 개. 구조식으로 나타내면 가운데 누구야?
C H H H H
C. 네 군데 뭐야? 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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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H H
H.
요런 식으로 나타내면 된다.
H
음흠.
오케이?
H
이거는 이제 투리랑 어 근데 여러분도 엄청나게 잘 그린 거야 이 정도면. 오케이? 좀 이따 필기하고 그리는 연습 많이 시켜줄 테니까.
안 돼.
그런데 여러분들이 오늘 얼마나 이해했는지 마지막 총정리하고 마칠게. 뭐냐면 이 산소랑 2번 산소랑 요 5번 물을 좀 비교할 줄 알아야 돼.
멈춰 멈춰 멈춰.
뭐냐면 2번과 5번 산소와 물을 비교하는 거야. 산소 분자, 물 분자를 서로 비교할 거야. 뭘 비교하냐면 얘들이 얘들이 결합의 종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결합 종류. 결합 종류야. 결합 종류는 서로 같은지 다른지 생각해봐.
다르다.
산소와 물의 결합 종류는 서로 동규 왜?
다르다. 이거 왜냐하면은 산소는 이중 결합이고 그 뭐야 저거는 물은 단일 결합.
어, 어. 오, 잘했네. 산소는 이중결합이고 얘들은 무슨 결합이야? 단일 결합일까?
단일 결합.
종류는 서로 어떻다고 해야 돼?
다르다.
다르다.
서로 다르다. 요런 게 시험 나온다고.
Different.
종류는 다른 거야. 그런데 하나 더 따져보자고. 종류는 다른데 공유, 공유하는 전자쌍의 개수 따져볼게요.
개수는
오, 벌써 알고 있네. 공유 전자쌍 개수야. 산소부터 할게. 몇 쌍을 지금 공유하고 있는 거야?
두 쌍.
두 쌍. 그러니까 공유 전자쌍 몇 개?
두 쌍.
두 개.
아, 두 개.
두 쌍이니까 두 개입니다. 두 개.
두 개.
두 쌍으로 해도 되고 두 개라고 해도 돼. 전자쌍으로 물었으니까. 오케이. 그 다음 지금 물 분자 전체를 봐야 돼. 공유하고 있는 전자쌍 개수 몇 개?
두 쌍. 아, 두.
왼쪽 단일 결합에서 몇 쌍? 한 쌍.
한 쌍.
오른쪽에서 한 쌍. 전체 몇 개?
두 쌍.
두 개. 그러면 공유 전자쌍 개수는 서로 뭐야?
같다.
같다. 요런 표현을 쓸 줄 알아야 된다고.
음흠.
꼭 헷갈리면 안 돼. 그래서 요 물과 산소를 비교한 요 놈이 지금 가장 중요하다고. 요거를 완벽하게 이해해야지만 여러분들이 오늘 수업을 제대로 이해한 거라고. 버벅입니다. 어떻게? 여기 봐. 결합 종류는 서로 다르다. 공유 전자쌍 개수는 서로 같다. 두 개 이거 빼는 거야. 이거를 그냥 하면 어려워. 어떻게 해야 돼? 서로 머릿속으로 생각하면서 해야 돼.
생각하면서.
풀이해볼까? 결합 종류는 서로 다르다. 공유 전자쌍 개수는 서로 같다. 이렇게 돼야 된다. 시작! 연습하신다.
결합 종류는 서로 같다. 공유전자쌍 개수는 서로 같다.
버벅한 학생은 필기 한 번 더 할 거야.
까져서 나라.
생각해서 <laughs> 체크.
괜히 체크.
아,
1번.
어디 염병을 하고 있어.
연에서 나가게 같다.
생각하고 연습해.
결합 종류는 서로 다르다.
연에서
공유
괜히 두 번
다르다.
전자쌍
필기하지
연에서
개수는 서로 같다.
말고
다르다.
결합 종류는 서로 다르다. 결합 전자쌍 개수는
연에서 다르다.
생각하면서
서로 같다.
연사 기준 서로 같다.
자 진호부터
결합 종류는 서로 같다.
아, 아,
공유 전자
체크해서
아, 아, 아.
결합 전자
필기 두 번씩 해. 준비 시작. 시작.
잠시만, 잠 한 번 더.
개인 체크 개인 체크.
기다려, 다시 해.
아, 동규부터 그럼 동규 시작.
결합 종류는 서로 다르다. 결합 와!
바나나.
잠깐만 결 공유 전자
진호 시작. 5 4
결합 종류 서로 다르다. 공유전자성 서로 같다.
다시 다 같이 해볼게.
개수 말 안 했어요.
준비. 천천히 또박또박 시작.
결합 종류는 서로 다르다.
결합 종류는 서로 다르다.
공유 전자쌍 개수는 서로 같다.
공유 전자성 개수는 서로 같다.
같다. 동규 됐고 이제 진호만 시.
네? 저도 했잖아요.
안 돼. 아, 못 들었어요.
나라라.
도복하는 순간 필기 한 번 더 시작.
결합 종류는 서로 다르다.
결합.
공유 전자성 개수는 서로 같다.
<laughs> 네네. 고생하셨습니다. 구호 외치고 마칩니다. 투리!
아싸, 화이팅!
화이팅!
꺼주시고. 그 다음 이제 연습장은 제출하고 흰둥이만 줘.